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 이사야 40장 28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를 모르면 우리는 낙담한 상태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주님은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고 힘이 없는 자에게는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을 공급받을 수 있는 사람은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알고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은 포기하거나 쓰러지지 않습니다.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솟아나는 새 힘을 공급받기 때문입니다. 이 힘은 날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에게서 오는 솟아나는 샘물과도 같은 힘입니다. 여호와를 앙망하여 바라보세요. 하나님께 지혜와 용기와 힘을 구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주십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제목입니다. 독수리가 하늘을 향해 힘차게 올라가듯이 제 삶이 하나님을 향해 올라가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사모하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이 제목을 가지고 하루 동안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